보약 열 첩보다 베개 하나 바꾸는 게 낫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셨다면 제발 반듯하게 눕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뇌세포가 밤마다 소리 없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마 많은 분들에게 적잖은 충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평생을 올바르게 살아오신 분들일수록, 특히 잠버릇이 얌전하다고 칭찬받아오신 분들일수록 오늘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우리가 좋다고 믿었던 그 습관이 사실은 내 뇌를 매일 밤 질식시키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칠십사 세 김영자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사님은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모습부터 아주 정갈하고 고우셨습니다. 옷매무새 하나 흐트러짐이 없으셨고 말투에서도 교양이 넘치셨죠. 그런데 자리에 앉자마자 깊은 한숨부터 내쉬며 제게 걱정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요즘 제 머릿속에 지우개가 든 것만 같습니다. 분명 방금 들은 전화번호인데 돌아서면 기억이 안 나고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에 무거운 돌덩이를 얹어놓은 것처럼 띵하고 멍합니다. 혹시 치매가 온 건 아닌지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여사님의 말씀을 듣고 평소 수면 습관부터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여사님은 아주 자신있게 대답하셨습니다. 선생님, 잠 하나는 제가 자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여자는 잘 때도 몸가짐이 발라야 한다고 배워서 지금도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누워서 잡니다. 이불도 걷어차는 법 없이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그 자세 그대로 시체처럼 얌전하게 잡니다. 남편도 저보고 잘 때 숨소리도 안 낸다고 신기해할 정도예요. 여러분, 김영자 여사님의 이 말씀을 듣고 혹시 뜨끔하신 분 안 계십니까? 나는 잠버릇이 험하지 않아서 다행이다. 나는 똑바로 누워 자야 허리가 안 아프고 개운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의사인 제 눈에는 김영자 여사님의 그 얌전한 잠버릇이 마치 시한폭탄처럼 보였습니다. 여사님은 꿀잠을 주무신 게 아니었습니다. 밤새도록 뇌세포가 숨을 못 쉬어서 죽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여사님이 호소하신 아침 두통과 건망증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밤새 산소를 공급받지 못한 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였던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코를 심하게 골아야만 수면무호흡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천만에요. 김영자 여사님처럼 겉으로는 세상 모르고 조용히 주무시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기도가 서서히 좁아지면서 숨줄이 가늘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마치 촛불이 꺼지기 직전에 가물거리는 것처럼 뇌로 가는 산소가 차단된 채 밤을 지새우는 것이죠. 이게 하루 이틀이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동안 매일 밤 반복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뇌에는 독성 물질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결국 암보다 무서운 치매라는 불청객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오직 눕는 자세 하나만 바꿔서 뇌를 살리는 기적 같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잠을 잘 자게 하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의 뇌 속에 쌓인 치매 유발 물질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뇌청소 비법이기도 합니다. 김영자 여사님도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나서 지금은 두통약 없이도 맑은 정신으로 아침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혹시 오늘 영상 제목을 보고 내 이야기 같다 싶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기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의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았던 수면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명심해 주십시오. 칠십 세가 넘으셨다면 오늘 밤부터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눕는 자세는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서 지우셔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정자세가 젊었을 때는 척추를 펴주는 약이 될지 몰라도 나이가 든 지금은 기도를 짓누르는 흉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김영자 여사님께 이 말씀을 드렸더니 여사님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척추를 펴고 자는 게 건강의 기본 아닌가요? 저는 구부정하게 자면 허리가 굽을까봐 평생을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못됐다니요. 아마 여러분도 김영자 여사님과 똑같은 의문을 갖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설명해드리는 이 비유 하나면 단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목구멍, 즉 기도를 하나의 텐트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젊었을 때는 텐트를 지지하는 기둥, 그러니까 목 주변 근육과 탄력 조직이 아주 짱짱합니다. 마치 새 텐트처럼 팽팽하죠. 그래서 천장을 보고 누워도 이 튼튼한 근육들이 중력을 거뜬히 이겨내고 기도를 넓게 확보해 줍니다. 공기가 드나드는 터널이 무너지지 않도록 꽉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겉피부만 주름지고 늘어지는 게 아닙니다. 몸 안의 근육도 똑같이 늙습니다. 목젖과 혀를 지탱하던 근육들이 탄력을 잃고 축 늘어집니다. 텐트로 치면 기둥이 녹슬고 천막이 헐거워진 상태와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천장을 보고 눕는다는 건 헐거워진 텐트 위로 무거운 눈이 쌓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중력이 혀와 입천장, 목젖을 바닥 쪽으로 잡아당깁니다. 젊을 때는 버텼던 근육들이 이제는 힘이 없어서 스르르 뒤로 무너져 내립니다. 결국 뒤로 밀린 혀와 살점들이 숨이 지나가야 할 통로를 꽉 틀어막게 되는 겁니다. 김영자 여사님이 밤새 얌전하게 주무셨던 그 시간 동안 여사님의 몸속에서는 필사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숨길이 막히니 폐로 들어와야 할 산소가 차단됩니다.
우리 뇌는 산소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장기인데 산소 공급이 끊기니 뇌세포들이 질식 상태에 빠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것이 조용한 질식이라는 점입니다. 김영자 여사님처럼 코를 골지 않는 분들은 기도가 완전히 막히기보다는 아주 좁은 틈만 남겨두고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느다란 빨대로 숨을 쉬는 것과 같습니다. 숨은 붙어 있으니 잠에서 깨지는 않지만 뇌는 밤새도록 산소 부족에 시달리며 서서히 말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의학적으로 말하는 저산소증입니다. 이 저산소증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바로 치매의 주범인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물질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산소가 풍부해야 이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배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산소가 부족하면 이 쓰레기들을 치우지 못합니다. 결국 밤새 뇌 속에 쓰레기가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그게 굳어서 뇌세포를 파괴하면 알츠하이머 치매가 되는 겁니다. 여사님이 아침마다 느꼈던 그 묵직한 두통과 멍한 느낌은 밤새 산소를 달라고 아우성치던 뇌세포들의 비명이자 뇌 속에 가득 찬 쓰레기들이 보내는 경고 신호였던 겁니다. 여사님은 제 설명을 듣고 나서야 얼굴이 하얗게 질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것도 모르고 밤새 제 숨통을 제가 조르고 있었군요. 여러분, 노화는 죄가 아닙니다. 늙어서 근육이 약해지는 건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약해진 몸을 이해하지 못하고 젊었을 때의 습관을 고집하는 건 위험합니다. 칠십 대의 몸은 이십 대의 몸과 다릅니다. 몸이 바뀌었다면 자는 방법도 바꾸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자야 이 무너진 텐트를 다시 세우고 뇌 속에 쌓인 쓰레기들을 말끔하게 청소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우리 몸에는 수도꼭지만 틀면 뇌를 씻어내는 아주 신비로운 청소 시스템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스위치를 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혹시 주변에 아직도 반듯하게 자야 한다고 고집부리는 친구분이 떠오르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강요 한 번이 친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생명의 동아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알았으니 답을 찾을 차례입니다. 칠십 세가 넘으셨다면 오늘 밤부터는 군대 내무반의 군인처럼 각 잡고 주무시는 걸 멈추십시오. 대신 어머니 뱃속에 있던 태아처럼 등을 둥글게 말고 옆으로 웅크려 주무십시오. 이것이 제가 김영자 여사님께 내려드린 첫 번째 처방전이자 여러분의 뇌를 치매의 공포에서 구해낼 유일한 생존 법칙입니다. 제가 이 처방을 드리자 김영자 여사님은 고개를 갸웃거리셨습니다. 선생님, 옆으로 누우면 어깨도 결리고 볼품도 없지 않나요?
그냥 편하게 자면 그만이지 자세가 뭐 그리 중요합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밝혀진 엄연한 청소의 과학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뇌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신다면 아마 오늘 밤부터는 절대 똑바로 눕지 못하실 겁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프틱 시스템이라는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름이 참 어렵죠? 쉽게 말해서 뇌 전용 야간 청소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낮 동안 열심히 생각하고 활동하면 뇌세포 사이사이에 찌꺼기가 잔뜩 쌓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치매의 원인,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쓰레기들이죠. 그런데 우리 뇌는 참 신기하게도 낮에는 이 쓰레기를 치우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가 잠이 들었을 때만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뇌 안으로 콸콸 쏟아져 들어와서 이 쓰레기들을 싹 쓸어갑니다. 마치 모두가 잠든 새벽에 환경미화원 분들이 도로에 쓰레기를 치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문제는 이 청소차가 다니는 도로 사정이 눕는 자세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증명한 아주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미국 스토니브룩 의과대학 연구진이 쥐의 뇌를 촬영해 봤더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똑바로 누워 잘 때나 엎드려 잘 때보다 옆으로 누워 잘 때 뇌 청소 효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걸 고속도로와 꽉 막힌 국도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우면 중력이 머리 전체를 바닥으로 짓누릅니다. 그러면 뇌 속을 흐르는 맑은 물길, 즉 청소차가 다녀야 할 도로가 위아래로 눌려서 좁아집니다. 청소할 물은 흘러가야 하는데 길이 꽉 막혀버리니 독성 쓰레기들이 씻겨 내려가지 못하고 뇌 속에 둥둥 떠다니게 되는 겁니다. 정체가 심한 도로에서 청소차가 꼼짝도 못하고 갇혀있는 꼴이죠. 반면 옆으로 돌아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척추를 따라 뇌로 연결되는 혈관과 신경통로가 활짝 열립니다. 중력의 방향이 바뀌면서 눌려있던 물길이 뻥 뚫리는 겁니다. 꽉 막혔던 도로가 왕복 팔 차선 고속도로처럼 시원하게 개통되는 순간입니다. 이때부터 뇌척수액이라는 청소 물결이 뇌 구석구석을 빠르게 휘돌며 묵은 때와 독소를 완벽하게 씻어내고 정맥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김영자 여사님이 아침마다 겪으셨던 그 지독한 건망증과 두통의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평생을 바른 자세라 믿고 똑바로 주무시는 동안 뇌 속의 청소차는 단 한 번도 시원하게 달리지 못했던 겁니다. 매일 밤 쓰레기장 한복판에서 주무신 것과 다를 바가 없었죠. 제가 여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지금 주무시는 자세는 쓰레기 수거차 앞에 바리케이드를 쳐놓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옆으로 돌아 누우셔야 뇌가 샤워를 한 듯 깨끗해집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뇌 청소뿐만이 아닙니다. 옆으로 누우면 파트 이에서 말씀드렸던 무너진 텐트 문제도 해결됩니다. 중력이 혀를 뒤가 아닌 옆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기도가 눌리지 않습니다. 숨길이 열리니 산소가 펑펑 공급되고 뇌 청소차는 그 산소를 여유 삼아 더 힘차게 돌아갑니다.
김영자 여사님은 이 원리를 듣고 무릎을 치셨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가 않았구나. 내 뇌가 밤새 쓰레기통 속에 있었던 거구나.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옆으로 눕는 게 좋다는 건 알겠는데 왼쪽으로 누워야 할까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누워야 할까요? 그리고 옆으로 누우면 어깨랑 허리가 아파서 못 자겠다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아무렇게나 하시면 안 됩니다. 방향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위장이 망가지고 자세를 잘못 잡으면 멀쩡한 허리에 디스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김영자 여사님도 처음엔 어깨가 아파서 고생하셨지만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통증 없이 꿀잠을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느 쪽으로 어떻게 누워야 내 몸을 살릴 수 있을까요? 그 구체적인 실천법을 바로 다음 파트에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고 친구분들이 떠오르셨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건강도 두 배가 됩니다. 자, 옆으로 누워야 뇌가 청소된다는 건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실전입니다. 김영자 여사님도 처음에는 옆으로 눕는 걸 아주 힘들어 하셨습니다. 선생님, 옆으로 누우니까 어깨는 짓눌려서 아프고 속은 더 더부룩한 것 같아요 라고 하셨죠. 제가 확인해보니 여사님은 오른쪽으로 눕고 계셨고 베개는 너무 낮은 걸 쓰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방향과 높이가 생명입니다. 정답부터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신장 질환이 없다면 오늘 밤부터는 무조건 왼쪽으로 돌아 누워 주무십시오. 왜 하필 왼쪽일까요? 그 비밀은 우리 위장의 생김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장을 뚜껑이 열린 주전자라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 위장은 주머니 모양인데 왼쪽으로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른쪽으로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뚜껑 열린 주전자를 주둥이가 아래로 가게 기울이는 꼴이 됩니다. 그러면 주전자 안에 담긴 물, 즉 위산과 음식물이 식도 쪽으로 콸콸 쏟아져 내립니다. 이게 바로 밤새 여러분의 식도를 태우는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신물이 올라온다는 분들, 십중팔구는 오른쪽으로 주무시거나 먹고 바로 눕는 분들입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누우면 어떨까요? 주전자의 불룩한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중력 덕분에 위산이 주전자 바닥에 얌전히 고여 있게 됩니다. 넘칠 일이 없죠. 미국 소화기 학회에서도 왼쪽으로 잤을 때 위산 역류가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러니 속 편한 밤을 원하신다면 방향은 무조건 왼쪽입니다.
그 다음은 통증 문제입니다. 옆으로 잘 때 가장 큰 걸림돌이 바로 어깨 결림과 허리 통증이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 김영자 여사님께 제가 처방해드린 것이 바로 쿠션 샌드위치 요법입니다. 준비물은 베개나 쿠션 두 개면 충분합니다. 첫째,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십시오. 이게 핵심입니다. 옆으로 누우면 위쪽에 있는 다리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면서 골반이 비틀리고 허리뼈가 회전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한 이유가 이겁니다. 그런데 무릎 사이에 도톰한 쿠션을 끼우면 다리 높이가 골반과 수평을 유지하게 됩니다. 비틀렸던 척추가 일자로 펴지면서 허리가 아주 편안해집니다. 둘째, 가슴 앞에 큰 베개를 안고 주무십시오. 일명 죽부인 자세라고 하죠. 팔을 그냥 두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서 가슴이 웅크려집니다. 큰 베개를 껴안으면 팔의 무게를 베개가 받쳐주기 때문에 어깨 관절이 보호되고 가슴이 활짝 펴져서 숨쉬기도 훨씬 편해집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몸은 왼쪽을 보고 다리 사이에는 쿠션 하나, 품에는 베개 하나. 마치 샌드위치 속 재료가 된 것처럼 포근하게 주무시는 겁니다. 김영자 여사님도 이 방법을 쓰고 나서 선생님, 허리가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요 라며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걱정되는 점들이 있으시죠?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세 가지를 제가 여기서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자다가 저도 모르게 자세가 바뀌는데 그건 어떡합니까? 정말 많이 걱정하시는데 결론은 전혀 신경 쓰지 마시라는 겁니다. 사람은 하룻밤에 스무 번 이상 뒤척이는 게 정상입니다. 중요한 건 잠이 드는 순간의 자세입니다. 뇌청소 시스템은 잠들고 나서 깊은 잠에 빠지는 초반부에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처음 잠들 때 왼쪽으로 누워 계셨다면 이미 절반의 성공입니다. 자다가 자세가 바뀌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왼쪽으로 자려니까 어깨가 너무 아파요. 이건 백발백중 베개 높이 때문입니다. 똑바로 누울 때 쓰던 낮은 베개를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옆으로 누우면 어깨 너비만큼 머리가 뜨게 되죠. 그 빈 공간을 채워줘야 합니다. 지금 쓰시는 베개 밑에 수건을 두세 장 깔아서 높이를 조금만 높여보세요. 거울을 봤을 때 목뼈와 등뼈가 일직선이 되면 합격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눌려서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심부전 환자가 아니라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 몸의 대동맥은 심장에서 나와 왼쪽으로 굽어 내려갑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피를 뿜어낼 때 중력의 도움을 받아 전신으로 피를 보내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심장이 눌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심장의 일을 덜어주는 효자 자세인 셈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오늘 밤부터 당장 이 쿠션 샌드위치 자세로 잠을 청해보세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몸을 살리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혹시 오늘 밤부터 저랑 같이 이 자세를 실천해 보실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댓글에 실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제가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내용이 조금 많아서 혹시 잊어버리셨을까봐 우리 뇌를 살리는 생명의 공식 세 가지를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칠십 세가 넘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생명의 주문과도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오늘 밤부터 차녀 자세로 눕는 습관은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그 얌전한 자세가 여러분의 기도를 막고 뇌세포를 질식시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왼쪽으로 웅크려 주무십시오. 그래야 뇌청소차가 쌩쌩 돌아가서 치매 독소를 씻어내고 위산이 역류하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그냥 눕지 마시고 쿠션 샌드위치를 만드십시오. 무릎 사이에 하나, 가슴에 하나. 그래야 허리와 어깨가 망가지지 않고 아침까지 편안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영자 여사님의 이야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수면 자세를 바꾸고 딱 삼 개월 뒤 여사님이 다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뵈었을 때 그 근심 가득하고 칙칙했던 안색은 온데간데 없고 얼굴에 환한 홍조가 도셨거든요. 여사님이 제 손을 꾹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릿속 안개가 걷힌 것처럼 맑고 개운합니다. 평생 달게 살았던 두통약도 다 갖다 버렸어요. 남편도 제가 이제 숨 넘어가는 소리를 안 내니까 자기도 살 것 같다고 하네요. 진작 자세를 바꿀 걸 그랬습니다. 여러분, 김영자 여사님은 무슨 비싼 영양제를 드신 게 아닙니다. 큰 수술을 받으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 밤 눕는 자세 하나를 바꿨을 뿐입니다. 그 작은 변화가 뇌를 살리고 위장을 살리고 한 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김영자 여사님이 해내셨다면 여러분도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는 데 씁니다. 백 세를 산다면 무려 삼십삼 년이 잠자는 시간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리는 자세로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몸을 치유하는 자세로 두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잠자리에 들기 전 베개 높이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누워서 무릎 사이에 포근한 쿠션을 끼우는 그 순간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이십시오. 아, 지금 내 몸이 건강해지고 있구나. 내 뇌가 깨끗해지고 있구나. 그 긍정적인 믿음이 여러분의 잠을 더 달콤한 보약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저는 의사로서 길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그 길을 걷는 것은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총명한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이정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반듯하게 자는 게 최고야 라고 고집 피우시는 친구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슬쩍 공유해 주세요. 친구분의 생명을 구하는 은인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든든한 건강 주치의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켜드릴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밤은 부디 왼쪽으로 편안하게 꿀잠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